보시면은 4회차 그죠? 여기 있잖아요. 800억, 880억 아니고 800억이네요. 그죠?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전환사채권 발행한 거를 얘들이 그냥 다 가져가더라. 여기는 대표이사 박광식, 그죠? 최대주주 백형욱 이렇게 돼가지고 지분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박광식이 누굽니까? 여기 있는 대표이사입니다. 대표이사가 투자한 걸 갖다 가져가고 아직 이 회사의 대표로 있는 거예요. 근데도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고 있다? 이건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정신인지 모르겠어요. 뭐 하실 분들 많이 하시고, 사실상 투자를 받았을 때 무언가를 하겠다라고 작정을 했고 그 사업이 잘 풀린다라고 하면은 여기 있는 금액도 보이시죠? 800억, 200억, 200억, 뭐 120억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 전부 다 사용을 했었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지 않은 것들이 상당히 많더라. 왜? 사업이 잘못됐을 때 돌려줘야 되는 금액들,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전환을 했거나 돌려줘야 될 금액이 없다라고 하면은 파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아예 안 된다는 걸 미리 알고 있지 않았나라는 추정을 해봐도 나쁘지가 않은 것들이 이런 자금의 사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금을 그냥 보유하고 있고, 그죠? 언제입니까? 25년 3월이잖아요. 올해 1분기까지 그렇게 그냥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돈으로 조기 상환을 요구를 하면은 다 돌려준다. 누구들만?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만. 유튜브 냉철과 연관관계가 있는 인물들에게 조기 상환을 진행을 했더라. 불법적인 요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 냉철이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협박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냉철이 얘기했던 정보를 들었는지 아닌지, 뭐 어떤 블로그 글을 봤는지 그런 건 모르겠고, 여러분들 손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산 거니까요. 그죠?